코로나19 재난기본소득 추가 지급 적극 제안, 추가 지급에 대한 이 도지사님의 제안은 있었는데 좀 적극 제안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재난기본소득을 지역화폐와 연계함으로써 현재 재난기본소득으로 인하여 다소 예년의 부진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출 회복세가 일정 기간 동안 지속되지 않고 당장 꺾인다면 한국 경제는 곧장 장기간의 경제 침체로 이어질 것입니다. 경기도는 재정에 더 이상 추가 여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방안을 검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안부 장관 승인 없이 한도 이상 지방채 발행 가능해진다. 이 말은 지자체 장이 지방채 발행 한도액을 초과해서 지방채를 발행하려는 경우 행안부 장관의 승인이나 동의가 필요 없고 협의를 통해 발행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조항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여 지역화폐를 활용한 재난기본소득의 추가적 지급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지사님 견해는 어떠십니까?
사실 13조 원 정도로 한두 달가량 대한민국 경제가 이렇게 몸에 느껴질 정도로 눈으로 이렇게 보여질 정도로 개선된 사례는 대한민국 역사 경제정책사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저는 이게 국가의 재정 지출 중에서도 정말로 효과적인 재정 지출이다. 경제학 교과서에 남을 정말 중요한 정책이라고 보기 때문에 가능하면 중앙정부 하면 좋겠다. 근데 만약에 그게 잘 안 될 경우에 그러면 도 차원에서 독자적으로 어떻게든지 해야 되지 않느냐는 소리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상태로는 중앙정부의 지원에 집중하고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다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도 차원에서 우리 도민들이 공감한다는 전제하에서 공감한다. 미래 자원의 일부를 빼서 지금의 이 깊고 깊은 좀 혹독한 위기를 좀 견뎌 나가야 된다라고 공감이 되면 검토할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좋은 지적 감사드립니다.
이번 재난지원금에서 카드와 지역화폐 등의 결제 수단으로 지급되었습니다. 그러나 대형 카드사가 운영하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이용이 전체의 67.4%를 차지했습니다. 지역화폐로 발행된 거는 7.2%, 선불카드는 11.8%, 이 둘을 합하여도 19.1%에 지나지 않습니다. 의도는 하지 않았지만 재난지원금으로 대형 카드사의 배를 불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소상공인 지원을 통한 지역 균등 발전, 지역자치 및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대형 카드사에 의존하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형태에서 벗어나 기존의 지역화폐 카드 정책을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네, 의원님 말씀 전적으로 옳은 말씀이십니다. 긴급한 위기 상황이었고 또 특히 정부의 정책 결정 이전에 우리의 집행 내역이 효과 있음을 증명해서 정부 정책을 바꿔야 되는 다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지역화폐 더하기 이제 뭐 신용카드 또는 이제 체크카드 형태로 지급을 했습니다. 좀 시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미리 충분히 설계해서 전부 지역화폐 카드로 지급하도록 하고 모든 영세 자영업자들은 지역화폐 이용업소로 가입을 유도해서 그 위에다 저희가 또 공공 앱도 얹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의원님 말씀처럼 그렇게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든 재난지원금은 지역화폐적 범위를 가지고 지급되었습니다. 이제 지역화폐는 복지와 경제를 아우르는 융복합 정책의 핵심으로 등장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경기도는 한국의 기본소득 지역화폐의 선도적이고 모범적인 지자체로서 국내외로부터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전심전력한 이재명 지사님을 비롯한 도 공무원 그리고 경기도의회 의원들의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